몇 년 전에 이비에스에서 영 점 일 퍼센트의 비밀이라는 프로그램을 방영한 적이 있었어요. 전국 모의고사 점수가 영 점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팔백 명의 우등생과 평범한 학생 칠백 명을 비교해서 이 두 그룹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알아보는 다큐멘터리였죠. 이때 이비에스에서 색다른 시험, 실험 한 가지를 했는데 서로 연관성이 없는 단어 스물다섯 개를 삼 초당 한 개씩 칠십오 초 동안 보여주고 나서 그 단어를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지 적어보게 하는 실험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당연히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학생들이 압도적으로 많은 단어를 기억하리라 예상했는데요. 결과를 보니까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평범한 학생들이 평균적으로 일곱 개의 단어를 기억한 데 비해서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학생들은 두 개 더 많은 아홉 개 정도를 기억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두 그룹 간의 차이는 엉뚱하게도 다른 데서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답을 적기 전에 자기가 기억하고 있다고 확신하는 단어가 몇 개인지부터 먼저 쓰게 했는데요. 상위 일 퍼센트의 학생들은 팔백 명 중에 단 한 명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내가 알고 있다고 기억하고 먼저 쓴 단어와 실제 맞힌 단어의 개수가 일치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평범한 학생들은 모두 다 예측치가, 예측치가 빗나갔다고 합니다. 대부분 자기가 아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썼겠죠. 이 실험이 말해주는 것처럼 우등생과 보통 학생의 차이는 기억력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달려 있었다는 거죠. 이처럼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를 인지하는 능력을 메타인지라고 부르거든요. 그런데 우등생일수록 자기가 뭘 알고 있는지, 뭘 모르고 있는지에 대해서 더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래전에 공자도 논어에서 지지위 지지, 부지위 부지, 즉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 이것이 정말 아는 것이다, 이런 말을 했죠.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도 우리는 덮어놓고 내 마음대로 열심히만 하고 주님 제 맘 아시지요 이러면 그게 대단히 잘하는 건 줄 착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신앙이 뭐예요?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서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나를 위해 이렇게 일해라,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먼저 알고 그 아는 대로 내가 정말 실천하고 살아가는가, 이 영적인 메타 인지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뭘 요구하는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그냥 무작정 세상으로 보내신 게 아닙니다. 너희 열심 가지고 너희 생각과 경험 가지고 나의 일을 하라고 하신 게 아니라 어떤 태도, 어떤 행동으로 복음을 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도 하나하나 너무나 자세하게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왜일까요? 보내심을 받은 사명자들이 사명자로서의 권리를 모르면 물질 앞에 비굴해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사명자들이 사명 앞에 있을 고난에 대해 모르면 문제 앞에 무너지기가 쉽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먼저 이것을 인지하라고 가르쳐 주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은 모두 자기 생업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이죠. 따라서 오늘 이 말씀은 일차적으로는 목회자나 전임 사역자처럼 복음 전파를 위해서 부르심을 입은 일꾼들을 향한 말씀이지만, 더 나아가서 복음의 가치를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해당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하면서 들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먼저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예수님은요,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전대, 돈주머니죠. 전대에 돈을 넣어 다니지 말라고 하셨는데 누가복음을 보면 아예 전대 자체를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사실 돈이 들어있지 않은 돈주머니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겠죠. 뿐만 아니라 의복도 여벌로 준비할 필요가 없고, 위기를 만났을 때, 사나운 짐승이나 도적들을 만났을 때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지팡이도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다.
한마디로 어떤 말씀이에요? 복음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일꾼이라면 복음 전파에만 신경 써라. 이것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이죠. 제가 오래전이지만 훈련소에 처음 입대해서 받은 첫 번째 명령이 너희들 세상에서 입고 온 옷 다 벗어, 다 내려놔, 이거였어요. 군인이 되면 일반인 신분일 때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갈아입어야 하는 게 첫 번째 절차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군인으로서 필요한 군복과 의식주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새롭게 나의 변화된 신분에 걸맞게 지급받기 위해서라는 거지요. 예수님 말씀도 같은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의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고 주님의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은 사명자들에게는 거기에 합당한 방법으로 공급해 주시겠다. 이 약속이죠. 그래서 십 절 후반부를 보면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덧붙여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특별한 사명을 맡은 사명자들에게는 생계에 대한 걱정을 하지 말라는 의미이고, 나머지 성도들에게는 어떤 의미예요? 그 사명자들의 생계를 책임져 주라는 의미를 함께 지니고 있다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이어지는 십일 절을 보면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아무리 이천 년 전이라고 해도 사역을 하면서 남의 집에 오래 머무르는 게 피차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구약시대 때부터 당신의 종들을 도울 사람들을 미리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기근 때에 엘리야를 먹일 수 있는 사르밧 과부를 예비해 놓으셨고, 또 엘리사의 활동을 도울 수 있는 수넴 가족도 준비시켜 두셨지요. 이처럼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각자 자기 위치에서 할 수 있는 대로 충성하는 것은 어떤 부담스러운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의무이자 동시에 특권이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이런 관점에서 사명자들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자신을 섬겨주는 사람들을 마음으로 감사할 뿐만 아니라 온 몸으로, 온 마음으로 축복해 주어야 마땅하다는 거죠. 그래서 십이 절 이하에서 예수님은요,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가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주님의 일을 하는 그 일꾼들을 환대하고 그 사역을 물심양면으로 돕고 후원하는 그 가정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평안을 반드시 누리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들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자는 결코 그 상을 잃어버리지 않는다고 분명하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보세요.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사자들을 대접하다가 다음 해에 이삭을 얻으리라는 확답을 받게 되죠. 또 롯은 천사들을 영접하고 돌봄으로 인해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거기서부터 피하게 됩니다. 엘리야를 도왔던 사르밧 과부는 오랜 기근 동안에도 떨어지지 않는 식량의 복을 받았고, 엘리사를 도왔던 수넴 여인은 얻을 수 없었던 아들을 얻는 복과 죽었던 아들이 다시 살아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르심과 보내심을 받은 일꾼들을 환영하지 않거나 도리어 배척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은 여기에 대한 말씀도 해주셨는데요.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요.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너희를 환대하지 않으면, 너희를 돌보지 않으면 거기에 임할 심판이 소돔과 고모라에 임했던 심판보다도 클 것이다. 아주 강력하게 예수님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왜 예수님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실까요? 우리 생각에는 아니 상황이나 형편에 따라서 모르고 지나칠 수도 있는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지 않고 선을 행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악한 죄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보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어떤 태도가 필요해요? 어? 내가 뭐 거드름을 피우면서 내가 이렇게 주님의 은혜를 전했는데 이것밖에 안 돼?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준다는 태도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입장은 다른 거예요. 성경을 보면요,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가르침을 받는 입장에서는 주님이 보내신 일꾼을 잘 돌보고 섬기는 게 마땅하다는 거예요.
자기는 모든 것에 부족함 없이 풍족하게 누리고 살면서 주님의 일에 전념하는 사람의 삶에는 관심이 없거나 돌보지 않고 뭐 청렴하게 살아야지. 맞지요. 그러나 그 본심을, 그 중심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돌보지 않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주의 일꾼을 위해 돌봄과 섬김의 삶을 사는 게 복을 받는 길이고 마땅한 성도의 자세라고 예수님은 직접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보내심을 받은 제자들은 사명자의 권리만 알아서는 안 되고 사명에는 반드시 고난도 뒤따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난을 감당하기 위해 필요한 두 가지가 바로 뭐라는 것입니까? 뱀 같은 지혜와 비둘기 같은 순결함이다. 물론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뱀은 옛뱀, 곧 마귀를 지칭하는 게 아니라 짐승 가운데 하나인 뱀을 의미하죠. 그러면 그 뱀 같은 지혜가 뭘까요? 예수님은 예를 들어 주십니다. 십칠 절을 보면요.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기서 삼가라는 말씀은 무엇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떨어져서 자신과 자기 마음을 지켜라, 이런 뜻입니다. 이 말씀은 그래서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한껏 추켜 세우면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막 예수님을 칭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의지하지 않고 그들을 멀리하고 떠나가셨던 그 자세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사람들을 삼가라고 하신 이유가 뭘까요? 이어지는 본문 전체의 말씀의 맥락에서 해석해 보면 결국 이웃들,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가족과 친지들까지도 하나님을 모른다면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하는 타락한 본성을 지닌 죄인에 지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불신자들은 우리가 사랑하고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전도해야 될 대상이지, 결코 내 마음을 다 주고 믿거나 의지할 인생의 동반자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배후에서 마귀가 쳐놓은 덫에 걸리지 않도록 미리 삼가하는 게 지혜다, 이렇게 가르쳐 주신 거죠. 계속해서 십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이렇게 가르쳐 주신 거죠. 사도행전 사 장을 보면요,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산헤드린 공회에 끌려가잖아요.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결의한 그런 유대의 최고 입법기관 아닙니까? 종교단체잖아요. 그 공회원들이 얼마나 서슬이 시퍼렇습니까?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학문이 없는 무식한 사람인 줄 알고 윽박지르면 될 줄 안 거예요. 다시는 예수를 전하지 말아라. 그런데 그때 성경을 보면 성령 충만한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옳은가? 너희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가? 판단해봐라. 담대하게 말하잖아요. 그들이 깜짝 놀랍니다. 여러분, 이처럼 뱀 같은 지혜라고 해서 내 경험과 지식을 총동원해서 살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오히려 성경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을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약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가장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지혜대로 사는 것이 진짜 지혜로운 삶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지혜에 더해서 비둘기와 같은 순결을 예수님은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는 고난과 핍박이 다가올 때 특히 영적 순결을 지키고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요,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인해서 우리는 세상에 미움받을 수 있어요. 요한복음 구 장을 보면 태어날 때부터 눈먼 소경을 주님이 고쳐주셨는데 그들의 부모가 출교당할까 두려워서 어떻게 자식이 낫게 됐냐고 묻는 유대 관리들 앞에 대답을 못합니다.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심지어 가족조차도 우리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넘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때 우리가 주님을 조금만 부인하거나 그들의 주장에 맞장구 쳐주면, 그래, 교회가 이건 아니야, 예수님도 이거 원치 않을 거야, 적당히 맞장구 쳐주면 세상은 우리를 칭찬하면서, 야, 정말 말이 통하는 그리스도인들아, 당신 정말 좋은 그리스도인이야, 추켜 세울지 몰라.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상식적으로 예수님을 모르는 그들이, 그리스도를 모르는 그들이 좋은 그리스도인의 기준이 뭔지 알겠습니까? 모르죠. 그냥 자기 마음에 좋으니까 좋은 그리스도인 칭찬해 주는데 거기에 넘어가서 자기 신앙, 신앙의 지도를 다 팽개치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영적 신부로서 순결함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과 보내심에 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이 제자도, 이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가? 알고 있는가? 또 내가 그 아는 만큼 그 가르침대로 제대로 살고 있는가? 점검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주님의 권위를 실어 나르는, 주님의 시, 사랑을 실어 나르는 주님의 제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모르고 혼자 열심히만 하면 제자로서 뭘 알고 뭘 모르는지조차 모르면서 자기 열심에만 매여서 시간을 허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고 항상 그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거예요. 본문 마지막 절인 이십삼 절을 보면 예수님은요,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구절은 우리가 잘 들여다봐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말씀은 무조건 너희는 핍박받지 말고 핍박을 피해서 다른 도시로 다 옮겨 다녀라, 이런 의미의 말씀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십삼 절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먼저 후반부 말씀부터 제대로 해석해야 합니다. 우리가 읽은 한글 성경에는요, 결코라는 뜻을 가진 메라는 헬라어가 못하다의 의미로 번역되었어요. 그래서 이 이십삼 절 후반부를 보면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이 말씀인데 이 구절을 보면 마치 예수님이 곧 오실 것이다, 곧 오실 것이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잖아요. 하지만 이 매라는 단어의 원래 뜻인 결코라는 의미를 살려서 이 구절을 직역하면 인자가 다시 올 때까지 결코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닐 수 없을 것이다, 이런 뜻이라는 거죠. 이 말씀의 의미는 뭡니까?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재림하는 날까지도 이스라엘은 다 복음화되지 못할 거야, 이런 의미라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예수님의 임박한 재림을 의미하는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도 이스라엘은 다 복음화가 못 될 거야. 그래서 이 말씀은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면 이 차라리 다른 곳으로 가라, 이 말씀의 의미는 무조건 핍박은 다 피해 다니라는 뜻이 아니라 복음의 진전이 전혀 없는 곳에서 세월을 허비하지 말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곳에 가서 사역을 멈추지 말아야 한다. 지속적으로 해야 한다. 이 얘기예요. 예수님은 분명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라고 말씀했는데 사도행전 앞부분을 보면 복음은 예루살렘에만 계속 고여 있었어요. 넘어가지 못합니다. 사마리아 이상 넘어가지 못해요. 그런데 사도행전 팔 장을 보면 스데반의 순교 이후 교회와 성도들에 대한 핍박이 본격화되니까 박해를 피한 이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흩어져서 피신하게 되고 그로 인해 오히려 복음이 이스라엘을 넘어서 이방 땅으로 확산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잖아요. 그때 안디옥의 교회가 세워지고 안디옥 교회가 파송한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유럽의 문이 열리고 온 세상에 복음이 퍼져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는 것이 사명을 받은 사람, 보내심을 받은 사람, 제자들이 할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사명의 권리와 함께 고난이 있음을 기억하고 지혜와 순결로 준비하면서 그 사역을 쉬면 안 된다. 항상 계속해야 한다. 분명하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전투기 조종사 한 명을 육성하려면 전투기 몇 대의 가격이 든다고 해요. 그만큼 전투기를 운용하려면 인력이 귀합니다. 그런데 조종사가 전투기가 탄환에 맞았다고 이 급박한 상황에 탈출하지 않고 전투기를 그냥 적진까지 몰고 가서 자폭한다면 그게 올바른 걸까요? 아닙니다. 군대에서는 조종사 기본 수칙을 어긴 명령 불복종자로 취급한다는 거예요. 조종사는 전투기가 파손되면 미련 없이 탈출해야 합니다. 왜요? 그래야 다른 비행기를 몰고 나가서 전쟁에 공을 세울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흔히 사랑장이라고 부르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보면요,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이 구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어떻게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 정도인데도 사랑이 없을 수가 있을까요? 이 구절의 의미를 이해하려면 우리는 초대교회의 역사를 되짚어 볼 필요가 있어요. 당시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임박한 종말론에 심취해서 로마 당국에 자발적으로 순교당하기를 요구하고 불에 타 죽는 사람들도 더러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신 진짜 목적이 뭘까요? 그것은 증인으로 살라는 거예요. 증인으로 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한 영혼이라도 더 찾아다니면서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제자의 도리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영혼을 살리는 일에 내 생명을 사용하는 것, 이게 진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노력하면 건강을 지킬 수 있는데 주님이 주신 이 건강을 방치하는 것도 일종의 죄예요. 그만큼 나에게 주신 이 생명은, 이 시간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선하게 사용돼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제자도의 길, 사명자들에게는 권리가 있고 사명자들에게는 고난이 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제부터 여러분의 시간과 물질, 남은 생명도 주님을 위해서 더 가치 있게 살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